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전장 업데이트를 한번 슥 보고. 전장 업데이트. 디아블로 처치 완료. 안돼! 나만 꿀 못 빨았어. 스캡스 커터버터. 다음 편에 상대할 상대편이 가지고 있는 하수인을 발견합니다. 미리 보는 테스? 얘가 테스보다 좋을까? 일단은 테스보다 이쁩니다. 그건 확실한 부분. 신규 돌아온 영웅들. 군주 바로브가 전장 영웅 목록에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왜 돌아왔어? 아무도 원하지 않았는데 왜 돌아왔어? 바로브 다시 돌아가. 전장 개인판. 밥이 보여드릴 것이 있다 하네요. 하스스톤 전장의 새로운 외형 전장 개인판을 소개를 합니다. 전장 게임 전투 단계에서 적용할 수 있는 특별한 개인판입니다. 어, 전투 단계에서 적용할 수 있다고 하면 상점에서는 안 보이겠네요. 그 말은 뭐냐? 게임 단계에서 팔 개인판 스킨을 또 따로 팔 거고 상점판을 또 팔 거다. 어? 흑우 새끼들? 배틀코인 충전해놓고 기다려라. 아, 독하다 독해. 이래도 전장해? 나? 나 이래도 해. 일단은 한번 봅시다. 저거를. 상점. 음, 이거구나. 근데 너무 별게 없다. 아니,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 어? 십이월이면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뭐, 어? 이런 거에다가 어? 크, 크리스마스 트리나 굴뚝이나 어? 선물이나 이런 진부한 요소라도 넣어가지고 크리스마스로 팔아먹을 생각을 해야지. 용사들의 투기장? 이거 누가 삽니까? 이거 누가 사요? 저런. 배틀코인이 모자라서 구매를 못했는데 다음에 충전해 오겠습니다. 오무. 오무로 가자. 아, 야, 일 티어가 몇 개야?
이륙 준비 끝났습니다.
야, 씨.
도구를 착용하십시오.
미쳤다. 나만 꿀 빨려고 했는데. 너무해.
지금 이륙하겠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까비.
왜 백 퍼센트지? 오른쪽 쳤으면 무승부도 할 수 있잖아. 오십 대 오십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갑아저씨가 그렇지 뭐. 아라키르? 멀록? 이, 삼 멀록인가 보다. 졌는데? 아닌데? 이, 아, 비겼구나. 야스. 야스. 그렇죠. 육.
목적지까지 신속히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너 삼 업 할 거야? 나? 나 그러면 나도 삼 업 해. 나 안 봐준다. 살 거 있나? 딱히 살 거 없어. 삼 레벨? 볼 거 있나? 껄끄러운데. 야, 근데 이거 테두리 이것도 약간 크리스마스 장식 같은 거 달아가지고 예쁘게 꾸며가지고 한 오천 원 정도에 팔면 좋겠는데요? 그럼 나도 사게. 어? 좀 팔아봐. 들리십니까? 블리자드님?
일어서십시오.
흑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주세요. 돌풍날개로 꿀 빠는 모습.
방금 전투는 당신 것입니다.
꼴 받으니까. 비키셈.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아, 일단 이거 하나 집어. 돌려봐. 돌려봐.
여기서 새로운 하수인들을 모집해 보십시오.
괜찮아. 아, 괜찮아. 하, 괜찮아. 뭐 맞아봤자 얼마나 아프겠어. I am Groot.
목적지까지 신속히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레벨업하고
전력의 도움이 되는 하수인입니다.
깔끔하게 갑시다. 아라키르. 아라키르. 음, 이렇게 가? 아니, 이렇게 가.
안전띠 착용하십시오. 지금 이륙하겠습니다.
아, 아이씨! 아니, 자리 옮겼는데 굳이 저걸 때리네? 아! 오른쪽. 아이씨. 자리를 바꾸지 말라는 당신의 의견 잘 수용하겠습니다.
목적지까지 신속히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좋죠? 깔끔하게 들어왔는데 레벨업을 안 하고 얘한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버프가.
어, 아, 이거? 아니, 나 돌려봐. 나이스! 역시 미친 실력. 이거 얼려놓고 다음 턴 렙업하고 즉, 촉, 즉, 쇽, 샥, 샥, 쇽. 오케이. 알아들었죠? 돌풍날개. 아, 지금 셀 거 같은데 돌풍날개 별로 안 쓰네요. 센 건가? 야, 뭐야. 긴장할 것도 없었네. 별거 없네. 오, 나이스. 내려가, 이 돌풍날개야.
이겼습니다.
레벨업하고.
여기서 새로운 하수인들을 모집해 보십시오.
하... 나한테 왜 그래? 누구한테 주지? 너 먹어. 음. 아니, 레벨업. 올리지 마. 올려? 올려? 올리지 마. 올려? 올리지 마. 올려? 올릴까? 올려? 말어. 올려? 말어. 대답해. 따봉? 내려. 따봉 올려? 백기? 올려? 내려? 말어. 올려? 올려. 레벨업하고 삼 원 남은 걸로 재활용 쓰레기 하나 산 다음에 깔끔하게 돌리겠습니다.
시간이 다 됐어요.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뭐야 얜. 너 이거를 지금 덱이라고 키워. 아이씨. 또잉 또잉. 딱 돼. 너 이렇게 자꾸 꿀 빨 거면 나가.
바로 그겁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나가 이 판달이나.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할 시간입니다.
노미. 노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노미 가기에 너무 늦은 건 아니죠? 다음 턴에 구 턴이니까. 노미 사고 이것도 나왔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음. 노미하고 이것도 팔고 이거 샥 샥 샥. 뭔지 알죠? 근데 애들 이제 슬슬 세질 것 같은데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아저씨 버틸 수 있을까요? 따봉? 오케이. 따봉!
뭐야, 별거 없네? 빗송을 키우고 있어? 빗송인데 빗송이 아니네? 나이스. 너 쿠키 도망가. 줄여서 쿠키런.
방금 전투는 당신 것입니다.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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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이스. 하나 사놓을까? 신령, 하뮬, 신령. 하나 사놓고 신령 깔아두고 합시다. 돌, 돌려놔. 아비. 하나 더 돌려? 하나 더 돌려. 난 이거 얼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잘 데리고 있겠습니다.
얼리지 마. 얼려? 얼리지 마. 누구 마음대로 얼려? 얼려. 우리 노미 귀여운 얼굴 좀 보세요. 우리 느조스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 우리 밥아저씨 보지 마세요.
하, 거침없군요.
이길 것 같은데? 졌네요. 아, 아라키르구나. 아라키르면 뭐 져야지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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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언제 쳐줘 여기! 죽어도 안 치네.
목적지까지 신속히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 어, 어, 좋아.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좋은데? 물 한 잔 마실래? 아니. 물 말고 신령 황금? 미친 신령 황금.
하수인과 가봅시다.
흉합 흉합? 굳이? 일단 내봐. 아, 이러면 굳이가 아니죠. 이러면 아가 하나 더. 그러면 너 나가.
안전한 여행 되십시오. 어이구야, 엄청 큰 친구입니다.
하... 너무 약하다. 뭐가 없네?
하, 거침없군요.
공격적으로 센 게 없다. 이렇게. 야, 너, 아, 야, 참. I am Groot.